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경기도 여주입니다. 여주. 이곳에 세컨하우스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잔디밭이죠. 잔디밭도 있고 가장자리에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야생화, 제가 드린 노랑 참나리도 이제 꽃이 피려고 하네요. 뭐 너무 공간이 협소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 열 평 정도를 나물로 키우시는 우리 구독자님이 있습니다. 열 평 중에서도 한 삼분의 일은 고추, 가지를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오이 심어 놓으시고요. 가장자리에는 오갈피 나무를 심으시고 이 경계면에다가 음나무 심어 놓은 거 보이시죠? 요렇게 가꾸고 있습니다. 삼분의 일 이렇게 심고 아마란스를 또 심어 놓으셨네요. 여기는 진짜 산야초들, 음, 우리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산야초들을 심어 놓으셨어요. 들깨도 있고요, 아마란스 있고, 부추를, 이건 토종 부추입니다. 개량된 부추가 아니고 토종 부추를 심어 놓으셨어요. 어우, 이거는 갯방풍이 씨앗이 벌써 맺히려고 하죠. 갯방풍 있고, 요거는 깻잎, 깻잎이고, 요거는 우리가 흔히 방아라고 부르는 배초향입니다. 배초향을 좋아하셔가지고 뜯어서 드신 거 보이죠? 요거는 전을 부쳐도 되고 매운탕 끓일 때 넣, 넣으시면 향도 좋아지고 맛있는 나물이자 허브입니다. 참당귀, 여긴 참당귀가 있고요. 요것도 참당귀죠. 여기 집주인이 섬쑥부쟁이를 그렇게 좋아합니다. 또 산에 나물하러 가시면 섬쑥부쟁이하고 비슷하게 생긴 까실쑥부쟁이를 많이 채취합니다. 곰취가 있고 다른 거 있어도 꼭 까실쑥부쟁이, 쑥부쟁이는 꼭 챙겨갖고 오시는 주인입니다. 제가 나눔해 드렸는데 전호, 오, 전호가 새순이 올라와서 너무 연해요. 요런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생으로 드셔도 진짜 맛있는 건강한 나물입니다.
아, 맛있다. 이분은 풀이 너무 우거져도 신경을 잘 안 쓰는데요. 쇠비름 있죠? 중간중간에다가 콩도 심어 놓으셨어요. 콩도 심고, 곤달비, 곤달비 여기 몇 장 심어 놓고요. 요거는 고려 엉겅퀴네요. 고려 엉겅퀴를 보시죠. 다 뜯어서 한 번씩 채취해서 드신 거예요. 드셨는데 옆에서 움이 나가지고 새순이 나죠. 요렇게 하셔. 요것도 뜯으시면 여기 여백에서 또 새싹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키우면 나중에 이 꽃대가 더 많이 생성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씨앗을 채종할 수가 있습니다. 울릉산마늘, 여기 씨앗이 열렸는데 울릉산마늘은 번식시킬 때 이거 그냥 해가지고 흩어 뿌려 놓으시면 다 발아가 됩니다. 바로 파종을 하셔야 발아가 잘 됩니다. 여기 보시면 요 작은 공간에 참당귀 있고 고려엉겅퀴 있고, 이거는 어수리네요. 어수리 있고 상추도 심어 놓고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잖아요. 제가 이렇게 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상추 따로 심고 뭐 이렇게 하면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깔끔해 보이는 건 있는데, 야생의 맛을 그대로 우리가 섭취를 하려면 이렇게 혼작한다고 했죠. 혼작을 해서 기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산야초들이기 때문에 산에 가셔서 우리가 보시면 아시다시피 얘네가 따로따로 있지는 않잖아요. 엄청난 군락이 있어서 뭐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거의 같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하는 것 그대로 제가 지금 알려드렸더니 그렇게 가꾸고 계십니다. 고려 엉겅퀴 지금 꽃이 피려고 이렇게 화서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한쪽 옆에 경계면에 이런 식으로 눈개승마를 심어 놓으셨죠. 처음에 이분도 이렇게 경계를 지어 가지고 맨 끝에는 고려 엉겅퀴, 여기는 눈개승마, 그리고 여기는 곰취, 곤달비 심어 놓으신 거예요. 이렇게 키우셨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것저것 많이 심으셨는데 이제 여기 이 년째, 이 년째 되는 그런 텃밭 공간이거든요. 뭐가 좀 없으니까 지혜를 발휘해서 콩을 심으셨어요. 척박한 땅에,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땅에는 콩을 심으면, 콩뿐이 아니고 콩과 식물을 심으면 질소를 자기 몸에 축적해서 이 거름 성분을 만들기 때문에 척박한 땅에다가는 그래서 콩을 많이 심습니다. 고려 엉겅퀴 이 재배해서 많이 뜯어 드신 흔적이 있고요. 이거 전부 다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제가 나눔해 드린 건데, 참당귀, 곰취, 곤달비 요런 거, 그리고 여기 전호가 엄청나게 많이 있죠. 전호 있고, 요거는 맷미나리입니다. 맷미나리인데 이 미나리과 나물 중에서 흔하면서 향도 좋고, 이게 채취해서 먹으면 먹을수록 옆에서 움이 또 새로 나기 때문에 가성비 뛰어나고 맛있고 향도 좋고 다년초인 맷미나리입니다. 여기 갯기름나물 꽃이 피었네요. 우리가 흔히 마트에서 방풍나물로 구입해서 먹는 그 나물이 갯기름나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디 여기 있네요. 요거는 오리지널 이제 방풍, 갯방풍, 해방풍으로 부르는 갯방풍이죠. 요거 상당히 맛있습니다. 굉장히 다육질이고 억세 보이죠. 근데 상큼하고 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사실 갯기름 나물은 생으로 먹으면은 조금 호불호가 있는데, 갯방풍은 음, 생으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데쳐서 먹을 수도 있고요. 여름에 식중독이 우려되는 여름철에 생선 요리하실 때, 뭐 생선회를 드실 때 곁들여 드시면 아주 맛있는 것이 갯방풍입니다. 여기 씨앗이 이제 막 여물어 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모종을 나눔 해 드렸는데 키워 가지고 이렇게 씨앗이 벌써 생기고 있습니다. 요거는 미나리네요. 미나리를 밭에서 키우고 있고요. 옆에 비슷하게 보이죠? 미나리하고 전호 같은 미나리과 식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초향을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섬쑥부쟁이 많이 뜯어 드시고, 또 여기 밭에다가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많이 컸어요. 제가 올 봄에 요거는 모종을 만들어 갖고 드린 건데 많이 키우셨어요. 자소엽도 있고요. 이렇게 텃밭 공간, 한 십여 평 되는 텃밭 공간에다가 이렇게 구획을 지어서 깔끔하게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식물을 혼자 가셔서 가꾸시면 풀도 많이 안 나고 더 건강한 먹거리, 향이 좋은 먹거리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산이기 때문에 산 깊이 안 올라가고 산 가장자리에다가 삼잎국화 심어 놓으셨고요. 삼잎국화는 한여름까지도, 지금 칠월 초순인데 한여름까지도 이렇게 새순 올라오는 거 뜯어서 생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맛있어요. 생으로 김밥 재료로도 되고 국을 끓이셔도 되고 맛있는 것이 삼잎국화고요. 산에다가 이 섬쑥부쟁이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점차 섬쑥부쟁이 공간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곤달비도 있네요. 곤달비도 있습니다. 여기 그늘에 산마늘도 있는데 산마늘은 지금 이럴 때 이걸 말리시면 안 됩니다. 이 씨앗을 받자마자 바로 비벼 가지고 바로 여기다 던져 놓으면 발아 잘 됩니다. 백 퍼센트 발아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추리는 심지 않고 자연적으로 생겨난 겁니다. 원추리는 꽃이 활짝 폈을 때보다 꽃봉오리일 때, 여기도 꽃봉오리들 많죠. 이 꽃봉오리일 때 맛있는 장에다 넣어서 장아찌를 만들거나 아니면 튀겨 드시면 별미를 즐길 수가 있는데, 우리 여기 주인장한테 그 말씀을 드렸더니 보기도 아까운데 그걸 어떻게 먹냐고 말씀하시네요. 네, 제가 모종으로 나눔해드린 섬쑥부쟁이들 산에 자연적 상태로 키우시기 위해서 이렇게 가꾸시고 있습니다. 이거 풀 조금 나는 거 너무 뭐 성장해서 갈대나 억새처럼 성장해서 커지는 것 외에 그런 바랭이 정도만 보일 때마다 채취해 주시면 뭐 풀 걱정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 얼마든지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해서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놓은, 여기가 이제 저희들은 양평이라고 그러는데 양평이 아니고 경기도 여주시입니다. 여주하고 양평 경계선인데 양평이 더 가까워요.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놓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 댁에서 산야초들 건강한 먹거리를 이렇게 가꾸시고 계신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